러트닉 장관은 이날 소셜미디어, 부대표님 괜찮아요? X 스피커 고장나면 또 새로 하나 사드릴게요. X 옛 트위터에 한국은 미국에 3,500억 달러 약 500조 원을 투자하는 데 동의했고 한국이 시장을 100% 완전히 개방하기로 합의했다고 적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국은 미국에 3,500억 달러 약 500조 원을 투자하는 것은 정부에서 직접 하는 것이고, 나머지 아까 우리 이진원 대표님이 말씀하신 부분은 기업들을 쥐어짜서 뭐한다? 기업들에게 물건 사고 미국에 대해서 계속 투자를 해서 국내 투자 씨가 마르도록 만든 게 누구다? 찢! 국내 투자를 찢어버렸어요. 맞죠, 여러분? 그런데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의 말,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한국이 시장을 100% 완전히 개방하기로 합의했다. 여러분, 그럼 뭐다? 소고기 기억납니까? 미국산 수입 쇠고기 기억나요? 광우병 가지고 내 송송 구멍 타기라 하면서 선동했던 좌빨, 친북, 종북놈들 기억납니까? 이자들이 죽어도 안 된다 했던 쇠고기 개방도 100% 완전히 개방하기로 합의했다. 누구에 따르면? 미국 상무장관에 따르면. 또 미국산 쌀, 왜 전농 농민들 저 트랙터 몰고 안 와? 전국 농민연합회 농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에? 한국이 쌀 시장도 100% 완전히 개방하기로 합의했다. 미국 상무장관에 따르면. 맞지요, 여러분?